저희는 이차 전지 관련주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사실 앞서 제가 간략하게 언급을 했던 만큼 이슈가 일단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쪽 이야기할 때는 항상 마음이 답답합니다. 한 과거 이 년 전이었죠. 칠월경에 과열로 급등했다가 빠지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지개를 켜고 있죠. 에이아이 산업에서 꼭 필요한 인프라로 에너지 저장, 그러니까 이에스에스가 부상하고 있는데요. 이차 전지 더 이상은 찬밥 신세가 아니고요. 긍정적인 섹터로 주목해 봐야 될지 궁금해지고요. 어, 앞서 제가 언급했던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테슬라 첫 편입을 하면서 기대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차 전지 큰 호재라고 봐도 될지요?
오, 근데 지금 참 이영애 씨가 좋은 질문, 얘기를 해줬던 게, 오, 이차 전지가 과거에 불과 몇 년 전이잖아요.
예.
한번 시장을 주도했던 적이 있어요. 이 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사이클마다 각 주도하는 섹터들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 당시에는 지금의 반도체가 시장을 주도했던 것처럼 이차 전지가 시장을 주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전기차가 이제 막 유-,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 활용, 활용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차 전지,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이브이 대용량 배터리들이 많이 생산이 되기 시작을 했었죠. 그 배터리들을 생산하는 기업들의 대상으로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황제주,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에코프로가 그때 당시에 황제주로 많이 언급되기도 했었죠. 자, 지금은 그 이브이 대용량 배터리를 넘어서 하나의 이차 전지의 종류인 이에스에스 배터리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차 전지 지금부터 충분히 공략을 해도 늦지 않은 이유 지금부터 간단하게 좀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시장 규모가 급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방금, 방금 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단순하게 이차 전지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 제가 아까 전에 이 소통시장관에서 그런 얘기를 하나 해봤, 해봤었어요. 어, 이차 전지가 뭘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어, 이차 전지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이영임 씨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차 전지는 정확한 의미는 잘 모르겠지만요. 배터리랑 관련돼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에스에스 쪽도 그렇고요.
어, 그것도 굉장히 맞는 말이지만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이차 전지에 대한 내용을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 이차 전지 앞, 이 앞단에 있는 것을 우리가 일차 전지라고 불러요.
네.
일차 전지.
음.
일차 전지와 이차 전지의 차이가 뭐냐면 일차 전지는 우리가 일반 가정에서 쓰는 에이에이 배터리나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가 있잖아요. 흔히 말해서 충전이 불가능한 배터리를 일차적 전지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차 전지 같은 경우는 뭐가 이차 전지냐? 재사용이 가능한, 충전을 한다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이차 전지라고 부르거든요. 자, 우리가 아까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를 간단하게 예를 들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막 테슬라의 자동차도 그렇고 현대차의 전기차도 그렇고 각 기업들에게 일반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추세가 넘어가는 시즌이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기차를 보급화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같이 생산이 되어야 하는 것이 배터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는 배터리 단일 규모 하나만으로서 시장을 급성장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자, 지금부터는 이브이 배터리의 생산량도 마찬가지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전력 우려로 인한 이에스에스 배터리의 활용도까지 높아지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결합되었을 때는 이차전지의 기업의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브이 배터리 같은 내용을 잠깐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 이브이 배터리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이 이차전지 산업 기준에서의 전 세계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적도 있어요. 어, 전 세계에서 보급되는 이차전지의 규모가 우리나라의 그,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던 비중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이걸 넘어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이천삼십 년도까지 육 년 동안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이 두 번째 키워드의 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자, 특히나 이에스에스, 이제 막 떠오르는 것이냐? 아닙니다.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도 이브이 대용량 배터리와 마찬가지로 같은 시즌에 부각이 됐던 기술이에요. 다만 실제로 전기차가 보급이 되기 위해서는 이 배터리가 먼저 생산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에스에스보다는 그때 당시 배터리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이 나오기도 했었죠. 자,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과거 세계 시장의 절반가량을 우리나라 기업들에서 생산이 되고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의 시점, 제가 지금까지 이브이 배터리나 이에스에스 두 가지의 얘기를 드렸었는데 지금부터는 우리는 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 전에 제가 이하영 엠씨에게 질문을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굉장히 자주 찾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가 흔히 전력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 요즘에 전력 우려가 굉장히 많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예.
자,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어디가 있죠?
전력 설비주요?
네, 전력 우려로 인해서 어디, 어디로부터 전력 우려가 되는지, 어떤 산업으로 인한 전력 우려가 이어진다라고 많이 하잖아요.
전력 잘 모르겠네요. 어떤 산업? 아, 에이아이 산업이겠죠.
맞아요. 우리가 흔히 아마 에이라, 에이아이라기보다는 우리가 흔히 물어보면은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이차전지나 전력에 대한 우려를 흔히 보면 이제 에이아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지만 사실상 전기차도 만만치 않는 전력을 잡아먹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먼저 선, 선으로 탑재되는 배터리보다 그 전력들을 직접적으로 공급해야 되는 창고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창고를 우리가 이에스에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아까도 말했던 전기차와 에이아이 그 외적으로도 살펴봤을 때 반도체에 대한 공장, 물류 인프라, 스마트 시티 등 이것들을 포함한 미래 전략사업, 즉 국가 전략사업에 이차전지와 전력이 꼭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 에이아이와 로봇, 여기에는 직접적으로 이차전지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나머지에는 저, 들어가는 곳들이 어디예요? 이차전지보다는 직접적인 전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전력 우려가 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이차전지만 얘기를 하고 있다가 왜 전력을, 전력을 얘기를 하느냐? 자, 여기에 두, 두 가지의 가운데 낀 하나 품목이 있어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에스에스거든요. 자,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어떠한 것이 포인트냐? 이 이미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에스에스도 마찬가지로 이차 전지의 하나의 품목이에요. 이차 전지의 하나의 품목입니다. 자, 리튬이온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배터리 팩으로 만들어서 자동차에 탑재를 하면 그게 전기차가 되는 거예요. 이브이 배터리라는 얘기입니다. 전기차에 탑재되는 게, 되는 것이 직접적인 이브이 배터리라고 한다는 것은, 한다, 한다면은, 자, 이에스에스도 리튬 이온 배터리를 과-, 중심으로 만들어진 하나의 배터리 창고예요. 자, 이에스에스가 왜 지금의 시점에 이렇게, 이렇게 부각이 되는 것이냐면, 어, 일단 전력의 갭 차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다 써놨거든요. 전력의 갭 차이라고. 어떤 갭 차이냐? 우리가 과거로만 본다면 전력을 생산하는 게 화석 연료나 원자력 발전으로만 대표적으로 꾸준하게 공급을 해왔었어요. 근데 지금의 시점, 친환경이 부각이 되면서 뭐가 많이 생성, 생산되기 시작했죠? 태양광이랑 풍력이. 그 전력량을 생산하는 것에 태양광이랑 풍력이, 풍력 등을 포함한 이 친환경 에너지들이 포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태양광 같은 경우는 해가 떠 있을 때만 충전이 가능한 것처럼 낮에는 전력이 이만큼 있다면 밤에는 이만큼 줄어드는 이 갭 차이가 발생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낮에도 사용할 수 있고 밤에도 균일한 전력량, 전력량이 공급이 되기 위해선 낮에 전력을 열심히 모아놨다가 그 전력을 밤에도 쓸 수 있게끔 만드는 이 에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거예요. 자, 기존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만 공급되거나 고-, 이 공장 같은 산업단지에만 거-, 이 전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다면, 우리가 방금 앞서서 봤던 페이지에 있던 것처럼 뭐 미래 항만이나 미래 조선, 미래 공장 이런 것들에게 전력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반적인 전력 수요로는 이 공급이 되지 않더라. 그래서 자연스럽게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된 이 이에스에스를 많이 공급을 해서 팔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아까 이화영 엠씨가 그 부분에 대한 이슈를 정확하게 설명해 준 게 있어요. 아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셨었잖아요.
네.
그때 당시 그 이슈를 통해서 가장 중점적인 품목이 바로 이에스에스라는 거예요.
네.
이 조 단위로 이미 여기에 대한 수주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일반적인 이브이 배터리보다는 이 이에스에스에 포인트를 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십이 년도 당시에도 그때 당시에 움직였던 종목들, 이차 전지가 대부분 다 움직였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일 종목들은 바로 이에스에스의 재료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얘기죠. 자, 이 페이지를 보더라도 어, 제가 이 페이지를 왜 넣어놨냐면 지금 최근에 행사가 하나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에이펙 행사라고 있었는데 에이펙 행사에서도 이 이차 전지에 대한 예, 내용이 꾸준하게 나왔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에이펙 행사 안에서 미중 정상회담도 있었고 한미 정상회담들도 있었지만 그 안에서의 주요 내용들이 거의 다 관세나 무역 같은 대부분 이제 경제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자, 특히나 이에스에스를 포함한 이차 전지의 사업 특징상 이 value chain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해서 한 나라에서 생산부터 전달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산업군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공정 과정이나 효율성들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여러 나라가 협력을 해야 된다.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배터리에 대한 수출 확대 가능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고 친환경 정책에 대한 수혜까지도 지금 이에스에스가 함께 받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시점 어, 상대적으로 반도체가 올라갔던 것 대비했을 때 이차 전지는 아직까지 덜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차트를 보면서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쉽게 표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했던 황제주 에코프로라는 종목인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차트를 통해서 볼 포인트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 안에 있는 생명선, 즉 황금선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선과 자, 그 상, 황금선을 정확하게 안착해줬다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는 이정표, 이 두 가지를 볼 거예요. 우리가 흔히 여행을 가다가 지도가 없이 흔히 우리가 방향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여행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된 길을 들어갈 수도 있고 길을 잃기도 쉽잖아요. 마찬가지로 주가 차트 안에서도 우리의 길을 올바르게 알려줄 하나의 지표가 있다면 바로 이 이정표와 그 길을 바로 황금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기존에는 백이십만 원, 지금은 이제 권리락에 돼서 삼십만 원이 고점이겠지만 그때 당시 고점을 만들고 꾸준하게 우하향했던 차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황금선 같은 경우는 생명선이라고도 얘기를 했었잖아요. 우리의 주가 캔들들은, 이 캔들들은 황금선 위에 무사하게 안착을 해줘야지만 우상향을 해줄 수 있는 끼가 있습니다. 왜? 이 생명선은 하나의 추세를 알려주기도 하거든요. 자, 지금까지는 이 황금선 밑에서만 움직임을 보였었기 때문에 주가가 우상향을 만들어주지 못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어떻게 됐어요? 황금선에 무사하게 이정표까지 달아주면서 자, 이제 너의 길은 위로 가야 돼 라고 안착시켜주는 방향을 알려줍니다. 자, 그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자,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급격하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황금선이 대략 오만 오천 원 선에 있었다면 황금선이 돌파되고 나서 십만 원 근처까지 간 모습들도 우리가 차트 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이에스에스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딱 두 가지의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황금선과 이정표. 어, 지금 보면 이 이정표는 황금선 밑에 있는데 그럼 지금부터 투자를 했어도 됐었던 걸까요? 아니에요. 이정표는 정확하게 황금선 근처에서 발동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그때부터 관심을 보고 지켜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황금선 위에 무사하게 안착해주면서 이정표들이 계속 연달아서 나오는 모습들 차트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자, 최근 들어서 저점에서는 황금선 위에 안착해서 이정표들이 다시 나타나주면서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과 조금 있다가 함께 살펴볼 보물지도 중에 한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황금선 밑에 있어요. 황금선 밑에서만 움직여주다가 최근 들어서 이정표가 나와주면서 황금선에 무사하게 딱 안착해주는 흐름들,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제가 이렇게 긴 막대기로도 가지고 왔는데 이 긴 막대기가 하나의 이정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정표를 통해서 황금선의 길을 무사하게 안착했기 때문에 주가 어떻게 돼요?
황금선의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황금선과 이정표 오늘 방송 중 언젠가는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궁금하시죠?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에스에스라는 큰 모멘텀 안고 훨훨 날아가는 이차 전지 관련주들 장 막판까지도 오늘 그 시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